우리는 지난 수요일 잘 사는 것이라는 것은 부자가 된다는 것이 아니라 바르고 옳게 살아가는 것, 그리고 좋고 훌륭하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잘 사는 것이다 라는 것을 함께 나눈 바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를 잘 사는 것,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를 후회 없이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세상의 많은 지혜자들이 말하기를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여기며 살 때에 우리는 이 하루를 잘 살 수 있다, 후회 없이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들을 합니다. 그러나 오늘이 정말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며 살아간다고 해서 세상 사람들이 그 마지막 하루를 아름답고 고결하게 후회 없이 살아갈까요? 실제로 내일 지구가 멸망한다면 당신은 마지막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던진 적이 있습니다. 이 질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늘이 마지막이고 내일 지구가 멸망한다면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사랑하는 이와 함께 이 마지막을 보내겠다. 혹은 꼭 가고 싶었던 여행지를 찾아가서 그곳에서 마지막을 맞이하겠다. 이런 답변들이 대부분이긴 했지만 또 한편으로 적지 않은 사람들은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내가 그동안 하지 못했던 것들을, 예를 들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다 털어서 미친 듯이 한번 흥청망청 놀아보겠다. 이런 사람도 있었고, 또 적지 않은 사람은 오늘이 정말 마지막이라면 그동안 나를 못 살게 굴었던 직장 상사라든지 나를 괴롭혔던 사람들과 끝장을 한번 봐보겠다. 내일이 없을 테니까 오늘 해보고 싶은 것을 다 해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인지 지구 종말을 주제로 한 영화들을 보면 전체적인 그 중심 주제는 늘 가족 간의 화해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스토리는 늘 마지막 날에 임하게 되는 통제되지 않는 시민들의 방화와 폭력과 사회적 혼란이라는 것을 우리는 영화에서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세상의 수많은 지혜자들이 그토록 말했던 것처럼 오늘이 마지막인 듯 살아가는 것만으로는 고결하고 아름답고 후회 없는 잘 사는 하루는 불가능하다라는 것이 확인이 되는 셈이죠. 정말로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를 아름답고 고결하고 옳고 바르게 잘 살아내기 위한 방법은 없는 것일까요?
우리 지난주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의 실존이, 우리의 인생이 이 땅에 잠시 있다가 사라져버리고 마는 안개와 같음을 인식하면서 세상의 지혜자들이 얘기한 듯이 오늘을 마지막인 듯이 살아가되 거기에 하나가 더 플러스 돼야 됩니다. 오늘이 마지막인 듯 살되 마지막 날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며 살아갈 때에만 사람은 주어진 하루를 가장 고결하고 값지게 잘 살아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같이 나눠볼까요? 오늘을 마지막인 듯 살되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자. 그것이 오늘 하루를 후회 없이 가장 잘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야고보는 야고보서의 마지막 이 5장의 말씀을 통해서 그동안 계속 강조해왔던 성도의 믿음과 행함의 일치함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어떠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먼저 야고보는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이 땅의 부자들이 받을 그 심판에 대한 경고의 말씀들을 아주 매섭게 쏟아냅니다. 우리 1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야고보는 마치 과거 구약시대의 선지자들이 임박한 심판의 날을 바라보면서 죄를 범한 백성들을 향해 외쳤던 것과 같은 그런 모습으로 선지자적인 어조로 아주 단호하고 매섭게 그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울며 통곡하라. 야고보는 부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임할 고난의 직면에서 가슴을 치면서 울부짖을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1절 말씀에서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 것은 들으라 부한 자들아 라고 했을 때에 이 부자들은 그저 재물이 많은 모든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울며 통곡할 부자들에 대해서 야고보가 경고하고 있는데, 이들은 재물이 그냥 많은 부자들이 아니라 우리가 곧 살펴보게 되겠지만 부정한 착취와 부정한 방법으로 재물을 쌓고 또 소유한 재물을 성경의 명령대로 가난한 이들과 나누지 않고 그저 자기 배를 채우는 데만 급급했던 그러한 불의한 부자들을 향해서 지금 야고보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직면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야고보가 이야기하는데, 이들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 죄를 범했기에 그러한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될 것인지 2절부터 6절까지 말씀으로 야고보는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2절과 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야고보는 그간 부자들이 축적해왔던 이 재물, 여기서 말하는 이 재물은 곡식을 의미합니다. 부자들이 그간 창고에 축적해 놓았던 이 곡식들이 썩었고, 화려한 옷들은 좀먹었고, 또 금과 은은 녹이 슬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들이 가지고 있는 재물의 무가치성에 대해서 이 세 가지의 단어를 통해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썩었다, 좀먹었다, 녹이 슬었다, 이 세 가지의 단어의 시제는 전부 다 완료형으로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부자들이 축적해 놓은 곡식과 값비싼 옷과 화려한 금과 은이 앞으로 쓸모없게 될 것이다가 아니라 완료형으로 쓰였다라는 것은 이미 쓸모없어진 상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들 그리고 이웃들과 함께 나누어도 충분할 만큼의 곡식과 그리고 옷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부자들은 그것을 그저 창고에 쌓아두기만 함으로써 이미 그것들을 가치 없는 것으로 만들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나눌 수 있음에도 나누지 않았던 부자들의 이기심을 표현하고 있는 말씀이죠. 3절에서는 그들의 금과 은이 녹슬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금과 은은 녹이 슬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금과 은이 녹이 슬었다라고 표현하는 것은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이 불의한 부자들이 소유하고 있는 금과 은은 세상에서 자신들을 드높이는 데에 사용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아무리 많은 금과 은이 있다 한들 그러한 재물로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을 세우는 데에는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오히려 3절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재물을 그릇 사용했던 이들의 죄악이 녹이 되어서 이 녹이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심판을 내리시는 결정적인 증거가 되고 그리고 불같이 너희 살을 먹을 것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최후 심판대 앞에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수많은 재물은 그들을 파멸에 빠지도록 재촉할 뿐이지 그들을 구원할 수 있는 수단이 결코 되지 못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야고보는 지금 자신이 살고 있는 시대를 말세다라고 표현합니다. 언제 종말이 엄습할지 모르는 이때에, 늘 긴장하며 살아도 부족한 이때에 이 불의한 부자들은 마치 자신의 인생이 영원할 것처럼 여기고 하나님의 심판은 생각지도 않으면서 자기 안위만을 목적으로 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 이것이야말로 이 불의한 부자들이 하나님께 받게 될 심판의 첫 번째 이유라고 지금 야고보는 2절과 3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불의한 부자들에 대한 야고보의 두 번째 고발은 부자들의 부정하게 부를 축적했던 방법, 그리고 사치와 쾌락만을 추구하는 삶에 있습니다. 4절에서 야고보는 불의한 부자들이 성실하게 일하고 그리고 자신들이 한 일에 대해서 대가를 받으려 하는 품꾼들을 착취하고 있는 그러한 현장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일꾼들이 자신들이 일한 품삯을 제때에 받지 못하는 것은 생명과 직결될 만한 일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레위기 19장 13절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가난한 품꾼의 품삯을 미루지 말고 당일에 지불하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불의한 부자들은 꾸준히 이러한 악행을 반복했고 일꾼들은 이러한 착취를 당하면서도 어디에 가서도 호소할 수 없는, 하소연조차 할 수 없는 그러한 억압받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야고보는 말합니다. 4절이죠. 너희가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부자들이 아무리 자신들의 죄를 숨기려고 이렇게 저렇게 발악해봐도 하나님까지는 속일 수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동시에 호소할 곳 없는 이 사회적 약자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다 듣고 계심을, 다 알고 계심을 이야기하며 그들에게 확실한 소망과 위로를 주는 것이 바로 4절의 말씀입니다.
불의한 부자들의 악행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오늘 6절 말씀을 보면 이들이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나오는 이 의인은 가난하지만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면서 동시에 이 부자들에게 착취를 당했던 자들을 뜻합니다. 불의한 부자들은 온갖 횡포를 부리면서 아무런 대항도 하지 못하는 이런 약자들, 이런 의로운 자들을 죽음으로까지 몰아세웠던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여전히 사치하고 방종하면서 자신의 배만 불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러한 죄악들로 인해서 이 땅의 이 불의한 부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악에 서게 될 것이고 그 직면한 심판 앞에서 울며 통곡하게 될 것이다 라고 야고보는 1절과 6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아주 단호하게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야고보가 교회를 위한 이 편지 안에 너무나 갑작스럽게도 이 불의한 부자들이 받을 심판에 대해서 이렇게 적어놓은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어지는 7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속에 그 이유가 드러나 있습니다. 우리 먼저 7절과 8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아멘. 그러므로 라는 말은 이제 야고보가 하고자 하는 말들이 앞에서 했던 말들을 토대로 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하는 것이죠. 앞에서 불의한 부자들이 받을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이야기가 그 이야기를 토대로 이제 앞으로 7절부터 이어질 말씀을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야고보가 6절까지는 아주 단호하고 매서운 어조로 얘기했는데 7절부터는 전과는 조금 다른 어조로 부드럽게 형제들아 라고 부르면서 이 분위기를 전환시키고 있는 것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형제들아 라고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또 이야기하죠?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겁니다. 불의한 부자들의 억압과 착취와 같이 그리스도인들을 억누르는 이 땅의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성도들은 길이 참을 것을, 인내할 것을 지금 야고보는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길이 참으라, 인내하라, 이러한 권면은 패배의식을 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기에 자포자기하고 마는 그런 수동적 인내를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또 자신들의 어려움과 환난과 그 고난과 그 아픔을 늘 보고 계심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어떠한 고난도 견디어내고 또 포기하지 않는 그런 능동적이고 자발적인 인내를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완전한 완전한 정의를 이루실 그때를, 그날을 인내하며 기다리라고 야고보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이 인내를 농부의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합니다. 농부는 땅에 씨를 심은 뒤에 그 농작물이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합니다. 그러나 어떠한 농부도 자기가 원하는 타이밍에 비를 내리게 할 수는 없습니다. 비는 농사의 핵심이고 특별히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늦가을과 이른 겨울에 내리는 이른 비, 그리고 늦봄에 내리는 이 늦은 비는 농사에 있어서 이 열매를 맺는 데에 가장 중요한 것들이었습니다. 야고보는 이 열매가 자라날 수 있도록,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는 농부와 같은 마음으로 이 세상 속에서 억눌림을 당하고 부당한 대우를 받는다 할지라도 결국 하나님의 행하시는 그 능력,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대하면서 끝까지 인내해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내하지 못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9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하나 또 권면하는 게 있는데요. 9절에서 야고보가 뭐라고 권면하죠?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이 말은 지금 원망하는 자들이 교회 안에 있었다는 겁니까? 없었다는 겁니까? 있었다라는 거죠. 인내하지 않는 자들, 인내하지 못하는 자들에게서 나오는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서로를 향한 원망입니다. 자신들이 처한 환경에 대한 불만과 자신들을 인도하는 이에 대한 불신에 투덜거리고 불평하는 것이 바로 원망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출애굽 1세대가 바로 이러한 원망으로 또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던 적이 있죠. 출애굽 1세대가 그러했던 것처럼 이 인내하지 못하는 자들은 주어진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인내하기보다는 그저 서로를 원망하고 서로를 향해 공격을 일삼습니다. 자신이 약자로서 강자에게 받았던 그 서름을 자신보다 더 약한 자들에게 똑같은 방법으로 반복해서 돌려주는 것. 이것이 원망하는 자들에게서 나타나는 특징인 것입니다. 그러나 에베소서 4장 2절 말씀을 보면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에서 서로 용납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래 참음으로, 인내라는 것은 사랑 안에서 서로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무엇하는 것이라고요? 서로 용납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서로 용납하는 것이 인내고, 서로 용납하지 못한 채 원망하는 것이 인내하지 못하는 자들에게서 나타나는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지금 인내에 대해서 강조하던 야고보가 서로 원망하지 말 것을 또 9절 말씀을 통해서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환경을 탓하고 사람을 탓하는 이러한 원망을 그치지 않는 자들은 결국 불의한 부자들과 같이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또 9절에서 야고보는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마음을 굳건하게 해야만 합니다. 우리 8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아멘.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여기서 굳건하게 하다라고 번역된 헬라어는 세우다, 지지하다, 버티다 이런 의미입니다. 억눌림과 부당한 대우로 인해서 내 마음이 상하고 무너지는 때가 있죠. 그러나 그럴 때마다 다시 내 마음을 세우고 끝까지 견디고 버티어내라는 그러한 권면의 말씀입니다. 초대교인들로 하여금 어려운 중에도 끝까지 인내하도록 붙잡아 주었던 그 힘은 다름 아닌 주님의 강림이 가깝다라는 확신이었습니다. 주님의 강림이 가깝다는 이 확신으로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에도 다시 마음을 세우고 견디고 버틸 수가 있었던 것이죠. 야고보는 어려움에 처한 성도들을 향해서 주님의 다시 오심이, 주님의 강림이 멀지 않았다, 가까우니 우리 힘을 내서 끝까지 버티고 견디어 보자, 이렇게 권면을 했습니다. 그런데 야고보가 초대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주의 강림이 가깝다라고 권면한 지 2000년이 지났는데도 아직 우리 주님은 오시지 않았습니다. 야고보는 뻥쟁이인 걸까요? 가깝다고 가깝다고 했는데 2000년 동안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지 않았습니까?
가까이 왔다, 임박했다. 이러한 초기 그리스도인들의 확신은 그것이 매우 짧은 기간 안에 일어나야만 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아주 짧은 기간 안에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믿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자신들의 세대가, 자신들이 살고 있는 오늘이 마치 마지막인 것처럼 믿으며 살았고, 무엇보다 마지막 날에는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또 의인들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하나님의 위로가 있을 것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주의 강림이 가까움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힘겨운 오늘을 버티고 견디고 무너진 마음을 다시 세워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야고보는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켰었던 구약의 선지자들과 또 마찬가지로 극심한 고난 속에서도 인내했었던 욥을 들어서 10절과 11절에 이들을 오래 참음의 본보기로 삼으라 라고 권면했습니다. 욥과 같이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할 때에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하심을 인내하는 자들은 분명하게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역전시키시는 그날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마음을 굳게 함으로 견디고 버티어내는 것이 우리 성도들에게 요구되어지는 오늘을 가장 복되게 사는 삶의 방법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안개와 같은 인생입니다. 우리의 내일이 어떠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매 순간을 마치 마지막인 것처럼 살아야만 합니다. 내일 일에 대해서는 우리는 아무것도 알 수 없지만 동시에 또 우리가 분명하게 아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분명하게 아는 것은 마지막 날에는 하나님께서 악인을 심판하시고 그리고 인내하는 성도들의 모든 그 부당함, 그것을 갚아주시고 그 흘린 눈물을 닦아주시며 참된 평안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믿음으로 우리는 어떠한 상황 중에도 무너진 우리의 마음을 다시 세워서 굳건하게 할 수가 있고 또 인내하며 버티고 견디며 모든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정말로 이 하루를 후회 없이 주님께서 주신 우리의 그 소중한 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옳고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오늘 이 야고보의 교훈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면서 이제 내일부터 또 우리에게 주어질 하루하루를, 이 한 주를 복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